당 폭발이래.
응.
여기서 사진 찍는데 웨딩 여기 여기서.
세 분 맞으시죠?
감사합니다. 네. 엄마 안에 앉으세요.
어, 내가 안.
노알코올은 딸기청 에이드고 알코올 있는 거는 딸기청 에이드에다가 이제 샴페인 섞은 거예요. 혹시 어떤 걸로 준비해 드릴까요?
엄마 샴페인 섞은 거 먹어.
어, 알코올 있는 거 나는. 우리 다 차 안 갖고 왔으니까 알코올 먹자.
그리고
알코올로
알코올 세 개?
어.
할게요. 네.
네, 알코올 세 개 하시고요.
딸기 뷔페라서 딸기로 해놨나 봐.
아, 그러네. 당 폭발이래.
건강을 위하여.
정민아, 나 더 넣어서.
어, 맛있다.
이렇게 엄청 묵지라고.
근데
이건 진짜 한 바가지다. 아, 그래도 적네, 생각보다.
우와, 어, 냄새 엄청 좋아.
너 네가 해서 해. 뚜껑 떨어뜨리지 않고 잡고 사야 돼.
홍성급 냄새 나. 근데
네.
딸기잼이랑 clotted cream.
네.
잘 봤네.
딸기 같다.
어질어질해.
어?
아니, 아니 그거 눈이 엄마.
뭐야?
난 일 년에 술 마시는 거 진짜.
몇 번 했잖아. 회식 가서.
근데 너나 나나 비슷해. 먹는 그 정도는.
근데 침 발려.
제가 조금 더 많을 뿐이죠.
나 회식 가도 술 안 먹어.
누가 제일 맛 잘 마셔?
뭐 드실지 고민하신 거예요?
이걸 안 왜 라이브 있잖아. 어머, 라이브 켜.
그건 좀 오바였긴 했어.
야, 이거, 이, 이, 이제 먹었어. 이거 너가
어, 빌리면 돼.
빌리는 게 나아.
근데 네가 진짜 막 익숙해가지고 맨날 가는 거 아니면 그냥 대여하는 게 짱이야.
그래, 그게 나아. 그리고 마음 지금 같아서는 뭐 삼백육십오 일 갈 것 같지. 그래도 안 그럴 수 있으니까.
나 이거 더 늙기 전에 하고 싶어.
근데 보드도 수명이 있대.
그래,
그래서 그런 거 사놔도 또 사야 된다더라.
그래, 맞아. 아, 얘 붓기 엊그저께 저기 버렸다니까. 저기 붙지 말고. 워커. 어머, 보이나 보네. 아니, 안 보여. 저쪽으로 그냥 한 거야. 야, 의자에다 왜 보니? 안 그러면 나 지금. 이거 선물 받은 거지?
그건 그래. 마라탕 거의 반 이상 먹었고 나는 라떼 한 잔 다 때려 먹고.
어. 나 원래 오자마자 밥을 먹어야 되는데 나온다고 너무 바빠가지고 밥을 못 먹었더니 오자마자 바로.
너무 배부른데? 갑자기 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가 된 거야? 아니, 쟤.
아이디 찾으면 있을걸요?
오케이. 당연히 승리하지. 개 쉬운 건데.
그래? 나 이거 진짜 싸. 나 이거 진짜 잘한 거 같아. 출연.
음, 짜장면 히레동 그리워.
응?
히레동 그리워. 솔직히 히레동 괜찮, 괜찮은데.
와요.
저번에 한번 원래 있지 않았어?
마라짬뽕인가? 생겼어요. 생겼어.
아, 언니 있을 때 생긴 건가?
내가
감사합니다. 식사하신 금액 칠만 팔천 원이세요.
태훈이 안 나와.
에이케이 멤버스 있으세요?
아니요.
어, 번호로 적립해도 돼요?
네, 앞쪽 휴대폰 번호 입력 한번 해주세요.
아싸.
갈비야?
응?
갈비야?
등갈비. 양념갈비는 아니고.
나랑 가장 친한 친구 두 명 중에 한 명, 한 명이 성대고 한 명이 준비여가지고 난 어디를 가든 걔네랑 같이 있고 성대가 성대가 난 내가 근데 중대도 좀 자주 갈 거거든.
맛있어.
근데 나는 근데 근데 전자로
삼겹살. 가에 빼놓은 거 다 먹으면 돼.
대학교 가면은
네.
아, 유현이 많이 늘 하고
삼겹살 한 번.
근데 유현이 얘기 이제 애들이랑 술 마시면서 많이 하거든. 그러면 이제 유현이랑 민규도 유현이랑 유현이도 많이 알아. 애들이랑 이제 얘기할 때 그런 얘기 하거든. 난 근데 걔가 내 인생에서 처음 본 유형의 사람이었다, 유현이가. 애들도 다 똑같아. 나도 그런 애를 처음 보고.
야채를 많이 먹어야 된대.
응?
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.
근데 유현이보다 나 그냥 더 친해.
야채를
그리고 걔네랑 유현이랑 친한 것보다 내가 유현이랑 더 친하고.
많이 먹어야 돼.
음, 많이 먹으면 되지.
어.
그래도 존나 높겠다.